당신은 매일 자기 자신과 대화합니다. 하지만 그 대화에서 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남성들이 잠재력에 도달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당신의 가장 큰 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두개골 안에 존재합니다. 이 적은 당신의 약점을 속삭이고 실패를 과장하며 당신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오늘 이 적을 침묵시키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이것은 고대 로마의 황제와 장군들이 사용했던 소수에게만 허락된 스토아식 대화의 기술입니다. 이 지식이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힘을 원한다면 이 불편함과 마주해야 합니다. 당신은 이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댓글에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남기고 이 지적인 여정을 시작합시다. 현대사회는 남성에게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더 높은 성과, 더 강한 책임감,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 하지만 누구도 그 방법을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미디어와 사회는 우리 내면에 불안과 자기 의심의 씨앗을 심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하고 스스로를 비난하며 보이지 않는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를 파괴하는 대화법을 학습했습니다. 나는 부족해. 해낼 수 없을 거야. 결국 또 실패하겠지. 이 목소리는 너무나 익숙해서 당신 자신의 생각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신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안에 설치된 파괴적인 프로그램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프로그램을 해체하고 강인함과 평온을 구축하는 새로운 운영체제를 설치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 내면의 적을 식별하라. 당신 머릿속에서 울리는 목소리는 당신이 아닙니다. 그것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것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이것을 내면의 비평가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비평가는 과거의 실패, 타인의 부정적인 평가, 사회적 압박 같은 데이터로 만들어진 알고리즘에 불과합니다. 축구 경기에서 해설자는 선수가 아닙니다. 해설자는 경기를 논평할 뿐 직접 공을 차지는 못합니다. 당신의 내면 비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행동에 대해 끊임없이 논평하지만 실제 행동하는 주체는 당신 자신입니다. 강한 남자는 이 해설자의 목소리를 자신의 목소리로 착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관중석의 소음과 경기장의 자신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십시오.
나는 실패자야 라는 생각이 들 때 그것이 나의 생각인지 아니면 내면의 비평가의 해설인지 구분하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통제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단계, 파괴적인 대화의 패턴을 인식하라. 내면의 비평가는 몇 가지 상투적인 공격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흑백 논리입니다. 성공이 아니면 무조건 실패라고 규정합니다. 작은 실수 하나로 당신의 모든 노력을 실패로 낙인 찍습니다. 둘째, 과도한 일반화입니다. 한 번의 실패를 근거로 나는 항상 실패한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셋째, 정신적 필터입니다. 수많은 긍정적인 사실은 무시하고 단 하나의 부정적인 사실에만 집착하여 전체를 부정적으로 판단합니다. 넷째, 파국화입니다. 작은 문제를 세상이 끝날 것처럼 부풀려 공포를 조장합니다. 당신은 어떤 패턴에 가장 자주 빠지십니까? 이 패턴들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그 힘은 약해집니다. 마치 마술의 비밀을 알게 되면 더 이상 속지 않는 것처럼 당신은 내면의 비평가가 사용하는 값싼 속임수를 간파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지적인 남성이 감정적 혼란에서 벗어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단계, 통제의 이분법을 적용하라. 스토아 철학의 핵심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데 있습니다. 당신은 날씨를 통제할 수 없고 타인의 평가를 통제할 수 없으며 경제 상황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것이 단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어떻게 반응할지, 즉 당신의 판단과 의지입니다. 내면의 비평가가 너는 이번 발표를 망칠 거야 라고 속삭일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감정에 휩쓸립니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을 이해한 남성은 다릅니다. 그는 이렇게 자문합니다. 발표 결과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발표를 철저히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 전달하는 것은 온전히 나의 통제에 있다. 그는 통제 불가능한 결과에 대한 불안을 통제 가능한 행동에 대한 집중으로 전환합니다. 힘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구분 능력에서 나옵니다.
네 번째 단계, 소크라테스식 질문을 던져라. 내면의 비평가가 던지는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대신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처럼 집요하게 질문을 던지십시오. 너는 능력이 없어 라는 목소리가 들리면 이렇게 반문하십시오. 그 주장을 뒷받침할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가? 모든 상황에서 항상 능력이 없었는가? 단 하나의 예외도 없었는가? 그 생각이 내게 도움이 되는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가? 이 질문들은 비평가의 주장이 얼마나 비논리적이고 과장되었는지를 폭로합니다. 이것은 감정적인 싸움이 아니라 논리의 싸움입니다. 감정은 논리 앞에서 힘을 잃습니다. 당신은 당신 내면의 법정에서 검사가 아니라 변호인이자 판사가 되어야 합니다. 감정적인 기소에 휘둘리지 말고 증거에 기반하여 냉철하게 판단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지성의 힘으로 감성을 지배하는 기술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 관점을 재구성하라. 스토아 철학자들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관점을 훈련했습니다. 당신의 문제와 걱정을 지구 밖 우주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상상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괴롭히는 그 모욕, 그 실패, 그 불안이 광대한 우주 속에서 얼마나 작은 먼지 같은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문제를 하찮게 여기라는 뜻이 아닙니다. 문제에 압도당하지 않고 객관적인 크기를 인지하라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상사가 당신을 질책했습니까? 위에서 내려다 보십시오. 한 도시의 한 건물, 그 안에 한 사람의 감정 표현일 뿐입니다. 그것이 당신 존재의 가치를 규정할 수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훈련은 당신의 감정적 반응의 크기를 조절하는 다이얼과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다이얼이 고장난 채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당신은 의식적으로 관점의 고도를 조절함으로써 사소한 일에 폭발하지 않는 내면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계, 내면의 요새를 구축하라. 당신의 마음은 요새와 같습니다. 외부의 사건들은 성벽에 부딪히는 화살과 같습니다. 화살 자체가 당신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성벽이 무너졌을 때 비로소 당신은 상처를 입습니다. 내면의 비평가는 성 안에서 문을 열어주려는 배신자와 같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이 배신자를 색출하고 성벽을 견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성벽은 당신의 원칙, 가치관, 그리고 이성적인 판단으로 만들어집니다. 매일 아침 당신의 원칙을 되새기십시오. 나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미덕에 따라 행동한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이성적으로 판단한다. 이러한 원칙들을 반복적으로 되뇌는 것은 요새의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리는 행위와 같습니다. 세상이 당신에게 어떤 화살을 쏘든 당신의 내면의 요새가 굳건하다면 당신은 결코 정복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불굴의 정신입니다. 일곱 번째 단계, 최악을 미리 사유하라. Premeditatio malorum. 스토아 철학자들은 막연한 긍정을 경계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의도적으로 최악의 시나리오를 상상했습니다. 이것은 불안에 떨기 위함이 아니라 최악에 대한 면역력을 기르기 위함입니다. 당신이 중요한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다면 잘 될 거야 라고 주문을 외우는 대신 이 프로젝트가 완전히 실패한다면 어떻게 될까 라고 자문해 보십시오. 고객을 잃고 비난을 받고 금전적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생생하게 상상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살아남을 수 있는가? 이 실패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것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은 실패에 대한 막연한 공포를 구체적인 대응 계획으로 대체하게 됩니다. 내면의 비평가가 실패하면 끝이야 라고 속삭일 때 당신은 이미 그 끝을 들여다보고 살아 돌아온 전사입니다. 그 목소리는 더 이상 당신을 위협할 수 없습니다. 여덟 번째 단계, 운명을 사랑하라. 아모르 파티. 이것은 스토아 철학의 가장 높은 경지이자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일 수 있습니다. 아모르 파티는 단순히 일어난 일을 체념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필연적인 것으로, 심지어 좋은 것으로 여기고 사랑하는 태도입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발생했을 때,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해고나 관계의 끝을 마주했을 때, 내면의 비평가는 왜 내게 이런 일이, 세상은 불공평해라며 당신을 분노와 자기 연민의 늪으로 끌고 갑니다. 하지만 아모르 파티를 실천하는 남성은 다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나의 운명이라면 나는 이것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 이 사건은 나를 더 강하고 더 현명하게 만들기 위한 훈련이다. 나는 이 시련을 나의 성장의 재료로 사용하겠다.
그는 현실과 싸우는 대신 현실과 하나가 됩니다. 여기서 오는 내면의 평화는 그 어떤 외부 환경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패배자의 자기 위안이 아니라 모든 것을 자신의 의지 아래 두는 승리자의 선언입니다. 아홉 번째 단계. 미덕과 대화하라. 당신의 내면 대화의 기준점을 외부의 평가나 감정적 만족에 두지 마십시오. 오직 스토아의 네 가지 미덕, 즉 지혜, 정의, 용기, 절제에 두십시오. 어려운 결정에 직면했을 때 무엇이 내게 가장 큰 이익을 줄까가 아니라 무엇이 가장 지혜로운 행동인가? 무엇이 가장 정의로운 선택인가? 무엇이 가장 용기 있는 길인가? 라고 자문하십시오. 당신의 내면 비평가가 두려움과 이기심을 부추길 때 당신은 미덕이라는 나침반을 꺼내 들어야 합니다. 이 나침반은 결코 당신을 잘못된 길로 이끌지 않습니다. 미덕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결과에 대한 집착에서 당신을 해방시킵니다. 설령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당신은 올바른 행동을 했다는 사실에서 흔들리지 않는 존엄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소수의 남성만이 아는 상황을 초월하는 힘의 원천입니다. 열 번째 단계. 당신의 언어를 재설계하라. 당신이 사용하는 단어는 당신의 현실을 만듭니다. 문제라는 단어 대신 도전 또는 과제라는 단어를 사용하십시오. 나는 해야만 한다 대신 나는 하기로 선택한다 라고 말하십시오. 이 미묘한 차이가 당신을 수동적인 희생자에서 능동적인 행위자로 변화시킵니다. 내면의 비평가는 극단적이고 감정적인 언어를 즐겨 사용합니다. 최악이야, 끔찍해, 절대 불가능해. 이 언어의 인플레이션을 경계하십시오. 대신 상황을 객관적이고 담담하게 묘사하는 법을 연습하십시오. 나는 시험에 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실패자다는 해석입니다. 사실에 집중하고 파괴적인 해석을 덧붙이지 마십시오. 당신의 내면 대화에서 감정적인 수식어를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정신은 놀라울 정도로 명료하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언어는 정신의 조향장치입니다. 그 장치를 의식적으로 통제하십시오. 열한 번째 단계. 불편함과 친구가 되라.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편안함을 추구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은 반대로 말합니다. 의도적으로 불편함을 선택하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은 당신의 내면 비평가를 침묵시키는 가장 강력한 훈련 중 하나입니다.
비평가는 항상 편안하고 안전한 길을 속삭입니다. 그냥 포기해. 어려운 일은 피하는 게 상책이야. 당신은 이 목소리에 의도적으로 불복종해야 합니다. 찬물로 샤워하고 하루쯤 금식하고 일부러 더 어려운 길로 출근해 보십시오. 이러한 작은 불편함들은 당신의 의지력을 단련시키는 아령과 같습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증명하게 됩니다. 나는 불편함을 견딜 수 있다. 나는 내 감정의 노예가 아니다. 이 경험이 쌓이면 인생에서 정말 큰 시련이 닥쳤을 때 당신의 내면 비평가가 울부짖어도 당신은 미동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수많은 작은 전투에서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열두 번째 단계, 타인을 거울로 사용하라. 당신이 존경하는 인물이 있다면 그가 당신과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스스로에게 말할지 상상해 보십시오. 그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이든 당신의 할아버지이든 혹은 존경하는 멘토이든 상관없습니다. 그 인물의 지혜와 관점을 빌려오는 것입니다. 내면의 비평가가 당신을 공격할 때 잠시 멈추고 그러면 이 목소리에 어떻게 답할까라고 자문하십시오. 아마도 그는 그 목소리를 무시하거나 유머로 받아치거나 혹은 더 큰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라고 조언할 것입니다. 이 기술은 당신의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더 현명하고 성숙한 관점을 즉시 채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을 흉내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잠재된 더 나은 자아를 끌어내기 위해 외부의 이상적인 모델을 활용하는 지혜로운 전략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신 스스로가 다른 누군가에게 그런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열세 번째 단계, 행동으로 증명하라. 내면의 대화는 중요하지만 결국 행동이 모든 것을 증명합니다. 내면의 비평가가 너는 할 수 없어 라고 말할 때 백마디의 반박보다 한 번의 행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미뤄왔던 일을 시작하고 두려웠던 전화를 거십시오. 행동은 비평가의 주장이 거짓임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당신이 행동할 때마다 당신은 새로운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는 낡은 데이터는 나는 해냈다는 새로운 데이터에 의해 덮어쓰기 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비평가의 목소리는 점차 힘을 잃고 신뢰를 잃게 됩니다. 생각의 감옥에 갇혀있지 마십시오. 대부분의 남성들은 행동하기 전에 완벽한 자신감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순서는 그 반대입니다. 행동이 자신감을 낳습니다. 지금 바로 작게라도 행동하십시오. 그것이 내면의 적을 침묵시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열네 번째 단계. 감사의 대화를 시작하라. 내면의 비평가는 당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당신은 의도적으로 당신이 가진 것에 집중하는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의 힘입니다. 이것은 유치한 긍정주의와는 다릅니다. 이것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훈련입니다. 오늘 아침 숨을 쉴 수 있다는 사실, 걸을 수 있는 두 다리가 있다는 사실, 이 영상을 보고 이해할 수 있는 지성이 있다는 사실, 지극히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에 의식적으로 감사함을 표현하십시오. 감사는 당신의 정신적 초점을 결핍에서 풍요로움으로 전환시킵니다. 내면의 비평가가 불평과 불만을 쏟아낼 때 감사의 목록을 떠올리는 것은 강력한 방어막이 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와 마칠 때 당신이 감사하게 여기는 세 가지를 조용히 되뇌어 보십시오. 이 단순한 습관이 당신의 내면 대화의 전체적인 톤을 바꾸고 당신을 더 차분하고 강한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열다섯 번째 단계. 당신의 죽음을 기억하라. 메멘토 모리. 스토아 철학자들은 자신의 죽음을 자주 명상했습니다. 이것은 병적인 집착이 아니라 삶의 유한함을 인식함으로써 현재를 더 가치 있게 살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당신의 시간이 무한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사소한 걱정과 모욕, 그리고 내면의 비평가가 떠드는 소음들이 얼마나 무의미한지 알게 됩니다. 나는 언젠가 죽는다. 그렇다면 이 한정된 시간을 타인의 평가에 대한 두려움과 자기 비난으로 낭비할 것인가? 이 질문 앞에 내면의 비평가는 할 말을 잃습니다. 죽음이라는 거대한 관점 앞에서 그의 모든 주장은 사소하고 우스꽝스러워집니다. 당신을 괴롭히는 문제가 있다면 당신의 임종의 순간에 그 문제가 여전히 중요할지 상상해 보십시오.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메멘토 모리는 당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궁극의 명료함을 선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미덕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열여섯 번째 단계, 침묵의 가치를 이해하라. 때로는 내면의 비평가와 대화하려는 시도 자체가 그에게 힘을 실어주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생각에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생각은 그저 나타났다가 사라지도록 내버려 두어야 합니다. 이것은 수동적인 방관이 아니라 의식적인 무시입니다. 하늘에 구름이 떠다니듯 당신의 마음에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그저 지켜보십시오. 그 생각에 나쁜 생각 또는 좋은 생각이라는 꼬리표를 붙이지 마십시오. 판단하지 않고 관찰할 때 생각은 당신을 휘두를 힘을 잃습니다. 이것이 명상의 핵심 원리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생각이 아니라 생각을 알아차리는 의식 그 자체입니다. 이 고요한 관찰자의 자리를 되찾을 때 당신은 내면의 소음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강한 남자는 모든 전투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는 언제 싸우고 언제 무시해야 하는지를 아는 전략가입니다. 열일곱 번째 단계, 공동체 안에서 대화하라. 스토아 철학은 고립된 개인의 철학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인류 전체가 하나의 공동체라는 코스모폴리타니즘을 믿었습니다. 당신의 내면의 적과 혼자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겪는 어려움은 당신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다른 남성들도 똑같은 전투를 치르고 있습니다. 당신의 고민을 신뢰할 수 있는 친구, 멘토, 혹은 이 채널의 커뮤니티와 나누십시오. 당신의 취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을 통해 당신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며 당신의 내면 비평가가 얼마나 편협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당신 자신을 돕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를 들어주고 조언해주면서 당신은 역설적으로 자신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일 때 더 강합니다. 열여덟 번째 단계, 저널링, 즉 글로 쓰는 대화. 머릿속에서 맴도는 생각은 혼란스럽고 강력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종이 위에 옮겨 적는 순간 그 힘의 상당 부분을 잃게 됩니다. 저널링은 당신의 내면 대화를 객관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매일 시간을 내어 당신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생각들을 그대로 적어보십시오. 검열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그저 쏟아내십시오.
그리고 나서 당신이 쓴 글을 읽어보십시오. 마치 다른 사람의 글을 읽는 것처럼 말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내면 비평가가 얼마나 자주 같은 말을 반복하고 얼마나 비논리적인지를 명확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다음 스토아적 관점에서 그 글의 답변을 달아보십시오. 마치 당신이 당신 자신의 멘토가 되어 조언을 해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과정은 당신의 감정과 이성 사이에 건강한 거리를 만들어주고 당신을 생각의 지배자가 되게 합니다. 열아홉 번째 단계, 역할 모델을 내면화하라. 당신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현명하고 강인한 자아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십시오. 그 자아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할 것 같습니까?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이상적인 자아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내면의 비평가가 당신을 깎아내릴 때 그 자아는 어떤 목소리로 당신을 변호하고 격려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경과학에서 말하는 신경가소성의 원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상적인 자아의 사고방식과 행동을 반복적으로 시뮬레이션하면 당신의 뇌는 실제로 그 방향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더 나은 버전으로 reprogramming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그 이상적인 자아의 목소리가 당신의 내면 비평가의 목소리보다 더 커지고 결국 당신의 진정한 내면의 목소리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스무 번째 단계, 과정을 신뢰하라. 내면의 적을 침묵시키는 것은 단번에 끝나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평생에 걸친 훈련이자 과정입니다. 어떤 날은 성공적으로 비평가의 목소리를 제압할 것이고 어떤 날은 다시 그 목소리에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꾸준한 진전을 요구할 뿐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이 영상에서 배운 기술들을 단 하나라도 꾸준히 실천한다면 당신은 어제의 당신보다 더 강해질 것입니다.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과정 자체에 집중하십시오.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려는 노력, 그것이 바로 스토아 철학자가 말하는 미덕 있는 삶의 본질입니다. 당신은 이제 그 길을 걷는 소수의 남성 중 한 명입니다. 이 여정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 내면의 평화와 힘은 바로 그 꾸준함 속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면의 가장 큰 적인 자기 자신과 대화하고 그를 침묵시키는 스토아의 기술들을 탐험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머릿속에서 울리는 목소리는 당신이 아니며 당신은 그 목소리를 통제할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힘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이성과 의지, 그리고 꾸준한 훈련을 통해 내면에서 길러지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스스로를 파괴하는 대화의 희생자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 정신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내면에 작은 불씨를 지폈기를 바랍니다. 이 지식을 당신의 삶에 적용하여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요새를 구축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이 지적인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가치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내면의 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배운 것 중 당장 당신의 삶에 적용하고 싶은 단 하나의 기술은 무엇입니까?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결심이 다른 사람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